오늘 말씀은 로마서 13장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아멘.
로마서 12장부터 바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영적 예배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일상 속에서 어떻게 나타나야 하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는 특정한 공간이나 특정한 순간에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새 생명을 얻은 사람은 삶의 모든 자리에서 그리스도와 연합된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삶 전체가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과 국가, 세상 권세와의 관계를 말합니다. 우리는 종종 국가나 사회구조를 신앙과 별개의 영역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바울은 신앙의 삶이 이 부분까지도 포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국가와 권세에 대한 언급한 이유는 어느 한쪽이 다른 한쪽을 지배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국가와 교회는 하나님께로부터 각각 고유한 책임을 부여받은 공동체이며 서로 경계하면서도 협력해야 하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에게 국가의 의무를 다하는 일은 세상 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적 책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권세에 복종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로 한 가지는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세상 권세자들에게 순종하는 이유는 그들이 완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일반 은총 안에서 그들을 그 자리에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권세를 거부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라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세상 구조조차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 두 번째 이유로 그들도 하나님의 사역자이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4절에서 바울은 권세자들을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사역자는 하나님의 일을 섬기는 사람이라는 의미이겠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한 이유는 그들이 신앙을 공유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이 같은 종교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이 맡은 책임을 통하여 사회 질서를 유지하고 악을 억제하는 역할을 감당하기 때문입니다. 이 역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질서를 지키는 일이기에 그들의 역할 자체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섬김의 영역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권세자에게 주어진 칼, 즉 공권력은 악을 제어하고 사회를 보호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남용될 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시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공권력이 선을 위해 존재합니다. 그렇게 그 권세를 존중하고 협력하는 것은 지혜로운 길입니다. 세 번째로 바울은 그리스도의 순종이 양심으로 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단순히 형벌이 두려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양심을 따라 복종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외적인 강요 때문에 억지로 하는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인정하며 성도의 양심으로 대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또한 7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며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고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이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라는 가르침과 연결됩니다. 국가 권세자들이 신적인 존재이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역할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맹목적인 절대 복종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양심 안에서 국가적 책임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질서를 존중하며 사회가 선하게 운영되도록 협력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겠습니다. 로마서 13장은 신앙의 영역과 세상의 영역을 따로 떼어 생각하기 쉬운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은 모든 자리에서 하나로 이어져 있다는 사실을 다시 일깨워 줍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질서 안에서 국가와 권세를 존중하고 주어진 역할과 책임을 성실히 감당하는 것은 단순한 시민의 의무를 넘어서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의 일부이겠습니다. 우리의 복종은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양심에서 비롯되어야 하며 그 태도 자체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세상을 함께 섬기는 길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선자리에서 주신 책임을 충실히 감당하며 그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권세를 가진 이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역할을 바르게 수행하도록 지혜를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서의 예배가 되게 하시고 그 예배가 가정과 일터와 사회 속에서 선하게 드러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